4월 12일 월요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조용한 시간 에티큐 시작합니다. 우리가 큐티를 시작한 지 벌써 2주차 첫째 날이 되었어요. 한 주간 큐티 어떻게 잘 했나요? 친구들이 큐티하는 이 시간이 숙제의 시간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억지로 하지 말고 차근차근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진실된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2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이집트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어요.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이집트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는 계속해서 나는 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그 사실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시고 다시 뱀의 꼬리를 잡으니까 지팡이로 만들게 하세요. 근데 또 모세가 그래도 안 믿으면 어떡해요 하나님? 그러자 하나님께서 소매 안에 손을 집어넣었다가 빼니까 문둥병이라는 병이 생기고 다시 집어넣었다 다시 빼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깨끗한 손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첫 번째 기적은 믿지 않아도 두 번째 기적은 꼭 믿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도 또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한 가지 더 말씀해 주세요. 뭐예요? 나일강에 있는 물을 떠다가 바닥에다가 흘리면 그 물이 땅 위에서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집트의 땅 중에 95%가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그래서 이집트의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사냐면 이 나일강이라고 하는 그 강 주변에 모든 이집트의 인구가 모여서 사는 거예요. 예전에 생존 서바이벌 프로그램 같은 데서 사막에서 살아남기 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 평범한 사람이 사막에서 길을 잃고 헤매게 된다면 진짜 그냥 죽은 목숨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정도로 사람이 살기에 너무나도 안 좋은 환경이 사막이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이집트의 나일강이란 존재는 정말 생명보다 중요한, 가장 중요한 존재가 바로 이 나일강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나일강의 물을 핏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라면 이집트도 이스라엘도 충분히 믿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실 모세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진짜 그 일이 일어나죠. 나일강의 모든 물이 핏물로 변하는 그 재앙이 일어났죠. 이집트의 신으로 불려지는 그 파라오 왕이 있는데 이집트의 가장 중요한 나일강에서 피가 가득해서 마실 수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리고 이집트의 그 신보다 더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모세는 계속해서 자신이 말을 잘 하지 못해서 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또 이야기하시죠. 네 입 누가 만들었니? 내가 만들었다. 내가 할 거야. 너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그때서야 모세가 이제 본 마음이 드러나는데, 하나님 부탁드려요. 제발 이 일을 저 말고 잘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보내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진노, 화가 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는데 우리가 이런 모세를 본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하나님의 분노가 우리 친구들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한다, 내가 할 거니까 따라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모세에 대해서 너무나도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버리고 다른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을 찾으셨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이야기처럼 느껴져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셨지만 또다시 이야기하세요. 네 형 아론을 너를 위해서 준비해뒀다. 이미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과 함께하여 주시고 아론의 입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할 일을 다 가르쳐주고 할 말을 가르쳐준다고 하세요. 심지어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세요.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아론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모세가 하라는 말만 하게 될 것이고 그 모세의 입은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말만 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모든 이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전부 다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팡이를 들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양을 키우는 목자였어요. 이 목자가 지팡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학교 갈 때 가방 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런 일상의 평범한 물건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는 특별함으로 바꿔주세요. 모세의 부족함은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의 부족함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상의 평범한 지팡이가 기적의 중심이 되는 것처럼 친구들의 평범한 삶 가운데 하나님을 따르는 선택이 하나님의 계획과 기적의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함을 나타내신 것처럼 우리의 평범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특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